무덤 속에서 발견된 동전, 보통은 이렇게 생각하시죠? 사후 세계에서 쓰라고 넣은 노잣돈 아닐까? 아니면 부적? 혹은 단순한 부장품? 그런데 아닙니다. 이 무덤에서 발견된 동전은 단순한 상징물이 아닌 거래에 사용된 화폐였습니다. 그것도 신과의 거래. 신에게 땅을 사고 지불한 대금, 고대판 토지매매 문서와 함께 묻은 실물 화폐. 오늘 영상에서는 이 신과의 거래를 입증하는 유물, 무령왕릉에서 발견된 유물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71년 충남 공주의 송산리 고분군 제6호 무덤 근처에서 배수로 공사를 하던 중 예상치 못한 대발견이 이루어졌습니다. 도굴도 약탈도 피한 온전한 백제왕릉. 그 주인공은 바로 백제 제25대 왕 무령왕이었습니다. 벽돌 무덤의 입구를 막고 있던 돌을 걷자 긴 널길과 무덤방이 드러났고 그 방 안에는 왕과 왕비의 관이 무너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널길 앞에는 상상의 동물 진묘수가 자리하고 있었는데 그 진묘수 앞 두 개의 네모난 돌 위에 뭔가 놓여 있었습니다. 무엇일까요? 바로 끈에 꿰인 약 90여 개의 철제 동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동전, 백제의 것이 아니라 중국의 화폐, 오수전이었습니다. 왜 중국 동전이 무령왕릉에서 발견된 것일까요? 오수전은 한나라 무제 때 처음 주조되었고 이후 위진남북조 시대 특히 양나라 무제 때 철제로 만들어져 공식 화폐로 유통되었습니다. 양나라가 망하고 진나라가 들어선 뒤엔 다시 동으로 주조됩니다. 무령왕릉에서 나온 철제 오수전은 바로 양무제 시기의 철제 오수전으로 크기, 무게, 조형 모두 양나라에서 실제 유통되던 공식 화폐와 동일합니다. 보통 무덤에서 출토되는 화폐 중에는 부장용으로 만든 명전인 경우가 있는데 무령왕릉의 철제 오수전은 실제 양나라에서 거래용으로 유통되던 돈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무덤 안에 진짜 돈이 들어있었던 셈입니다. 상징이 아니라 실물 화폐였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철제 오수전 어떤 경위로 백제에 들어왔을까요? 고대 삼국은 왕의 책봉 혹은 왕이 서거하면 중국에 사신을 보내 조문과 부의를 주고받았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무령왕이 붕어한 시기는 523년, 그 즈음 양과 백제의 사신교류는 524년에 이루어졌으므로 이 교류를 통해 철제 오수전이 무령왕의 장례 물품으로 사신을 통해 공식적으로 백제에 유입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오수전의 용도를 알 수 있는 결정적인 단서, 바로 네모난 돌에 새겨진 글입니다. 발견된 두 개의 네모난 돌, 즉 지석 중에서 향 우측의 것에는 무령왕의 이름, 서거일, 안장일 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반면 향 좌측의 지석은 왕비의 것으로 한 면에는 왕비의 서거일과 안장일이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면을 보면 굉장히 특이한 내용이 등장합니다. 무령왕이 지신, 즉 땅의 신에게 돈 1만 문을 지불하고 무덤을 위한 부지를 매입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신과의 토지 매매 계약서, 즉 매지권이었죠. 그리고 이 매지권 위에 놓여 있었던 약 90개의 오수전. 이는 지불한 돈 1만 문이라는 대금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참고로 왕비는 526년에 돌아가시고 529년에 대묘에 안장되었기 때문에 처음엔 무령왕의 지석 1개와 매지권 1개가 겹친 상태로 배치되었다가 이후 왕비가 합장되면서 매지권 뒷면에 왕비의 내용이 추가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지석에 있는 작고 둥근 구멍인데요. 이는 발견 당시 오수전 꾸러미에 끈을 꿰던 자리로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령왕의 지석 한 면에는 12간지가 새겨져 있는데 이 중에서 서쪽을 상징하는 신, 경, 유, 신, 술이라는 글자가 누락되어 있습니다. 왜 서쪽이 누락되었을까요? 이에 대해서는 매지권에서 언급된 무령왕이 산 토지는 신지, 즉 서쪽 땅이기 때문에 이를 상징적으로 드러내기 위해 고의적으로 생략했다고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달리 지석의 작은 구멍에 막대기를 설치하여 해시계의 역할을 했다는 주장도 제기됩니다. 즉, 간지 표시는 무령왕의 이장 절차의 시간을 맞추기 위한 해시계로 오전부터 작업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장의 완료는 오후가 될 가능성이 높기에 처음부터 오전 시간대를 나타내는 서쪽 방향의 간지를 생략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무령왕릉에서 발견된 오수전과 지석의 의미, 그리고 그 속에 담긴 특별한 메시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구조 뒤에는 고대인들이 죽음을 대하는 사상과 세계관이 깔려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관련된 이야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다음 영상도 꼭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문화유산 프로파일링이었습니다.